오늘은 이상과현실 2탄 세뱃돈 슬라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번 복주머니 슬라임 때 의외로 괜찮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가지고 제가 용기를 얻어서 이번엔 세뱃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왜 그러셨어요? 다 여러분들이 버릇 잘못 들여서 이러는 겁니다. 그래도 오늘은 좀 잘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장비빨도 한번 세워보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만원짜리 말고 뭐 어차피 진짜 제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Oops, 어우, 주책맞게 속마음이. 정말 마음만큼은 여러분들께 뭐 5만원? 아유, 뭐 한 100만원, 1000만원 막 다 드리고 싶죠. 근데 5만원짜리는 색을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오늘은 만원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만큼은 정말 여러분들이 큰 기대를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해보겠다는 이 노력의 흔적을 이렇게 준비해봤잖아요. 아, 누르셨어요? 오케이. 이 만원짜리를 다 표현하기는 어려워서 이렇게 스케치를 해봤거든요. 이번 이 세뱃돈 슬라임은 딸기 소보루님의 만원 지폐 만들기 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이 지폐 보면은 이쪽 부분은 좀 이렇게 밝잖아요. 그래서 흰색으로 저 부분을 만들어줄게요. 아, 나 오늘 장비빨 세우기로 했지? 이거를 좀 네모나게 만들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초록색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쪽 이제 초록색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이 너무 많이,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요. 초록색을 진짜 조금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이거를 초록색부터 네모로 만들게요. 그리고 여기를 뜯어내겠습니다. 이렇게. 오, 그럴싸해요, 그럴싸해요. 그쵸? 얘 강요하는 거 맞아요. 아, 기분 탓인 줄 알았다고요? 아니에요. 강요하고 지금 세뇌 중이에요. 흰색을 맞춰서 붙여줄게요. 흰색을 되게 반듯하게 붙였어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이 만원짜리를 살려보겠습니다. 전 포기 따윈 모르니까요. 아니요, 제발 포기하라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여기 부분 좀 망친 거는 인정하는데 그래도 저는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뒷면은 어떻지? 오! 아, 이거 뒷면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만원짜리의 바탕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진한 초록색으로 여기 숫자랑 여기 숫자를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예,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1 맞아요. 아, 지팡이 아니에요. 아, 예. 이걸로 이렇게 해서 뚫어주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저 멀리서 보면 그럴싸하죠? 여기에 붙여보겠습니다. 어? 100원 했는데 꽉 차네. 여기서 꽉 차면 안 되는데 이미 붙여서 이거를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나쁘진 않죠. 이렇게 하고 여기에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에도? 이거는 진짜 조그맣게 만들어 볼게요. 이게 너무 커서 더 조그맣게 해야 되겠어요.
짜잔! 이렇게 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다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종대왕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일단 만들기 전에 세종대왕님 정말 정말 죄송해요. 제가 다음 생에는 똥손 아니라 금손으로 한번 태어나 보겠습니다. 저라고 뭐 똥손으로 태어나고 싶었겠어요? 세종대왕님의 얼굴부터 만들어 볼게요. 얼굴. 이번에는 세종대왕님이 쓰고 계신 모자인 익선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솔직히 지금 깜짝 놀라셨죠? 아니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솔직히 조금 늘었다? 그런 생각 하셨죠? 왜냐면 지금 저도 놀랬거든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딸기소보루님 영상 보면은 여기를 물감으로 막 이렇게 써주시던데 저는 무슨 손? 응! 손! 이기 때문에 네임펜으로 써서 마무리 해볼게요. 아, 이게 마음에 드니까 여기서 망치네. 하긴 이래야 달파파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상과 <laughs> 현실 <laughs> 세뱃돈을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이 세뱃돈도 그렇고 만들기도 그렇고 양과 질보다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진짜로 세뱃돈보다는 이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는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